다양한 롱스커트 핏 비교와 코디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닥스넥타이 롱치마를 포함하여 아피나르, 엘쏘, 라쿤걸, 플리츠 롱스커트의 핏을 비교합니다. 각 브랜드별 롱스커트의 특징과 코디 활용법을 살펴보세요. 5위입니다. 아름다운 실루엣을 완성하는 아피나르 여성 롱스커트. 주름 디테일과 벨트 디자인이 세련된 룩을 연출합니다. 지금 바로 16,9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시원하고 편안한 엘쏘 린넨 롱스커트. 빈티지한 매력에 통기성까지. 지금 63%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9,900원에서 14,420원으로 득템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오늘 주문하면 바로 출발하는 라쿤걸 롱스커트. 쫀쫀한 스판 소재로 편안하고 슬림한 핏을 연출해줍니다. 지금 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마음에 드신다면 하단 링크에서 더 자세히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오늘 주문하면 바로 출발하는 플리츠 레오파드 롱스커트. 시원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 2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특별한 스타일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시원한 린넨 롱 밴딩 A라인 빅 스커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 구매하시면 34% 할인 혜택과 함께 편안하고 스타일리시한 롱치마를 득템할 기회.